개념 탐구의 중심각과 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중심각과 호의 관계에 대해서는 알아봤습니다. 부채꼴에서 호의 길이는, 그죠, 중심의 크기에 정비례했습니다. 호의 길이는 중심의 크기에 정비례했고, 또한 부채꼴의 넓이 또한 호의 중심의 크기에 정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부채꼴에서 현의 길이는 중심의 크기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어떤 관계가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현도 정비가 될지 말지에 대해서 알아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이 여기 있다. 이게 원 O야. 그렇죠? AB를 이렇게 찍었습니다. AB. 그래서 현 AB 겠죠? 그리고 같은 길이만큼 현이 만들어지도록, 아니면 중심각이 이만큼 크기면 A각이면 똑같이 A가 되도록 C를 찍었습니다. C. 됐어? 그래서 같은 원 또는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 같으면 현의 길이도 같겠죠. 왜? 이 삼각형이 이거 이거 같고 이거 같으면, 그지? SAS 합동이잖아. 그럼 대행변의 길이도 당연히 같잖아. 맞죠? 한 원 또는 여기 적을까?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 같은 두 현은 그 길이가 같다 이거죠. SAS 합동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지. 적을 필요도 없죠. 다 알고 있습니다. 눈에 확 띄잖아. 그지? 자, 그런데 호의 길이는 중심의 크기가 두 배 되면 호의 길이도 두 배 되거든. 정비례 관계였는데 현의 길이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왜? 여기서 보면 이게 A고 이게 A면 이거 두 배면 이게 2A잖아. 중심각이 이렇게 2A 되는 현의 길이는 AC거든. 맞죠? 이 AC는 A 더 이게 AB 길이의 두 배는 이거거든. 이거 더하기 이거거든. 짧죠? 그지? AB 플러스 BC가 AC 이 현보다는 더 큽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죠? 중심각의 크기는 크기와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진 않습니다.
이것을 알 수 있겠다, 이제. 됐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심각 크기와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진 않는다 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됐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하나의 유형만 얘기하고 마칠게. 문제 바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어. 반원이 이렇게 있는데 있잖아. 그치? 반원이 있는데 여기서 하나의 현이 이렇게 하고 있어. 됐지? 그리고 여기서 얘와 평행선이 되도록, 이거 평행선이 되도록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현들이 만들어집니다. 됐니? 어떤 현들이 있죠? 이거와 이거와 이 세 가지 현이 있지. 그래서 우리 알 수 있는 거는 이 현과 이 현은 길이 같다는 거지. 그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얘랑 얘랑 평행선이기 때문에 이게 억각이잖아. 이게 x면 얘도 x야. 맞지? 그리고 여기서 있잖아. 요 점에서 중심으로 선을 내려주면 이 선은 얘랑 얘랑 반지름이 되죠. 맞아? 반지름의 길이가 되고, 그리고 이 길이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게 x면 얘도 x야. 맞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럼 이게 x면, 그죠? 억각에 의해서 얘도 x가 돼버리지. 됐니? 그러면 뭐가 보여? 아, 이 현과 이 현은 같은 중심을 갖는 현의 길이네. 그래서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지더란 말이야. 됐니? 또 x, x니까 이게 몇 x가 돼? 2x가 되니까, 맞죠? 이 길이, 이 길이가, 이 호가 얘의 반이 되겠다. 정비례 관계. 호로 따지려면 정비례 관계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됐지? 우리 예제 문제는 호에 대한 얘기를 다루고 있거든. 호에서 지금 다 안 다뤘기 때문에 다시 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현이면 이거 이거 같다는 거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됐어? 이번에 예제 다루면서 다시 얘기할게. 그러면 봅시다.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같은 크기의 중심에 대한 현의 길이는 같다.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합동인 삼각형 얘기했다. 같은 길이에 대한 같은 길이의 현에 대한 중심의 크기도 같다. 거꾸로 얘기하고 있죠. 맞습니다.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다. 정비례하지 않는다. 그렇죠. 활꼴의 넓이는 중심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다. 활꼴의 넓이는 중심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됐지? 부채꼴의 넓이가 정비례하지만 활꼴은 정비례하지 않는다. 활꼴은 현과 관련됐기 때문에. 부채꼴의 넓이는 호의 길이와 관련됐다. 부채꼴 넓이 구할 때 호의 길이가 왜 나온지는 다음 시간에 볼 겁니다. 그렇죠? 자, AJ 2-1번.
오른쪽 그림의 원 O에서 이 O가 있습니다. AB 길이가 25도에 대한 현이 3cm라고 했어. 옳지 않은 것은 CD 길이도 현의 길이고 25도 똑같습니다. 3cm. DE3, EF3 다 맞아. 그리고 CE와 DF, CE와 CE 이 각과 DF, 이 같을까? 맞죠? 왜? CE의 중심각 50도고 25, 25니까 그리고 DF의 중심각도 50도야. 네, 같은 크기에 대한 현의 길이는 같다라고 했잖아. 맞죠? 정답 5번이 되겠습니다. CF 길이 9 아니죠? 그치? 얘가 지금 3인데 이게 지금 75도 각이 3배니까 현의 길이도 3배가 된다라고 생각한 답이 9인데 정비례하지 않잖아. 그렇죠? 얼마인지는 중1이 계산하기에는 힘들겠죠. 9는 아닙니다. 다음 자주 나오는 유형이라 했죠. 요거 어떻게 풀지? 이게 지금 평행선이 이렇게 하고 있다. 호에 대한 얘기가 있다. 현이 있다는 거죠. 어떻게? 선을 이렇게 하나만 연결하면 이거 각이 같아진다는 거지. 이게 20도 된다는 거야. 왜 그런지 볼게. 여기 20도이기 때문에 여기도 20도거든. 그렇죠? 이게 20도면 여기도 20도야. 그럼 이게 평행선이니까 여기가 억각에 의해서 20도가 되더란 말이야. 아, 현 AC, CD 같겠네. 호도 물론 같고. 지금 호에 대한 얘기니까 CD의 길이가 14라고 했습니다. 14. 그럼 이 각이 몇 도니? 중심각이. 여기 20도, 여기 20도면 여기는 40도. 180에서 40 빼면 140도가 되겠죠. 140도에 대해서 14면 CD 호의 길이는 20도에 대해서 얼마냐 말이다. 정비례 관계가 되잖아. 어떻게 비례식 세울까? 20도일 때 그리고 140도일 때 알아보려고 하는데 20도일 때 CD 길이고 140도일 때는 저 BD 길이 14가 되더란 말이야. 이게 7배 관계니까 여기 당연히 2가 와야겠죠. 2, 7, 14니까. 뭐 이렇게 내항이 곱, 외항이 곱해서 계산이 되고 그냥 바로 적겠습니다. CD 길이는 얼마? 그렇죠? 2cm 되겠습니다. 아시겠니? 현은 같겠죠. 어떻게. 좋아. 다음 2-3번. 자, 오른쪽 그림의 원 O에 대한 설명. 그죠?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했습니다. AOB 이 각과 COD 이 각이 같으면 호의 길이든 현의 길이든 같을 수밖에 없죠. 이제 그 중심각에 대한 같은 크기의 중심각 크기에 대한 호의 길이와 현의 길이는 같습니다. 예. 각 AOB 보이니 이 각과 그리고 COD 같으면 현도 같다. 그죠? 호, 현 다 같습니다. 한번 AOB와 COD 같은 부채꼴과 부채꼴 CD 넓이는 부채꼴 넓이도 같죠. 그리고 이게 같으면 호의 길이 두 배가 되더란 말이야. 두 배가 되면 참. AOB 각이 AOB 각이 두 배가 AOD 이 각이 얘 두 배면 이 호의 길이 두 배 되더라. 이거 안 되죠. 그죠? 현의 길이는 두 배가 되지 않습니다.
중심각의 크기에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기 때문에. 맞니? 그렇죠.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다 차근차근 읽어보면서 답을 구하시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중심각과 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